리트리버 라이프를 시작한 사 개월차 초보 견주예요. 냠냠 패밀리 분들 덕분에 우리 석구가 벌써 오십 명의 삼촌 이모가 생겼어요. 그래서 축하 파티할 겸 닭가슴살 고구마볼 만들어주려고요. 고구마를 삶고 으깨고 갈고 쌀가루에 조물조물. 귀여운 석구 수제비 귀처럼 빚을까요? 아니면 푸짐한 왕발바닥처럼 빚을까요? 장난치면 석구한테 혼날까봐 오늘은 무난한 동그라미로 선택했어요. 백팔십 도에 십오 분, 오븐에 넣어볼까요? 짜잔! 근데요, 뜨거울까봐 호호 불어 한입 넣어줬더니요, 눈 감고 음미 할 줄 알았더니 진짜 딱 다섯 번 씹고 삼켜버리대요. 앉은 자리에서 고구마볼 순삭 클리어. 아빠 한 시간 걸려서 만들었다. 근데요, 녀석은 이게 에피타이저인 줄 아나봐요. 코스 요리는 언제 나와요? 하는 표정을 지어요. 식탁 다리까지 야무지게 먹는 우리 집 밥대장 석구. 애기 동자씨 진지 만드느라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장을 보는데 이 정도 속도면 저는 월급날 전까지 라면으로 버텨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아빠가 정성껏 만든 거 편식 한번 안 하고 항상 총알처럼 맛있게 먹어줘서 석구한테 고마워요. 냠냠 석구 응원해주시는 이모 삼촌들, 우리 구독자 백 명 되면 어떤 간식 만들어줄까요?
음, 너무 맛있는데?